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진짜 예배자 기쁨이 가득해요. 너와 나 우리 맘속에 기쁨이 넘쳐요. 진짜 예배자 기쁨이 가득해요. 너와 나 우리 맘속에 기쁨이 넘쳐요. 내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요. 어딜 가든 뭘 하든 진짜 예배자로 살아요. 진짜 예배자 은혜가 충만해요. 예수님보다 더 좋은 건 내게 없어요. 진짜 예배자 은혜가 충만해요. 예수님보다 더 좋은 건 내게 없어요. 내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요. 어딜 가든 뭘 하든 진짜 전도자로 살아요. 진짜 전도자로 살아요.
기도합니다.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건강하고 복된 2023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겨울방학 동안 몸과 마음이 건강하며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여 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신 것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가장 기뻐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들, 그 말씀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이유와 목적과 방향들을 잘 세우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하고 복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친구들과 또 좋은 교회와 선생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 이 귀하고 복된 시간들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어요. 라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37절이에요. 여호와여, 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백성들이 알게 하소서. 주님이야말로 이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38절 여호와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제물과 장작과 제단 둘레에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말렸습니다. 39절 모든 백성이 그 모습을 보고 땅에 엎드려 외쳤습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아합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아합은 바알신을 섬기고 바알을 위한 신전까지 짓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아합을 향하여 굉장히 화가 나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어 그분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기 전까지 이슬 한 점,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후 엘리야의 말대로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자 북왕국 이스라엘은 백성들은 너무 괴로워했어요. 시간이 흐른 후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합 왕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왕께서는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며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백성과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아합의 명을 따라 북왕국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과 바알을 섬기는 450명의 사람들이 갈멜산으로 모였어요. 모든 사람이 모이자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소리쳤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바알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것입니까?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을 따르고 바알이 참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십시오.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 각각 제단을 쌓고 엘리야는 하나님께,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께 부르짖어 먼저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그 말이 옳다고 했습니다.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송아지 한 마리를 제단 위에 올려놓고 자기들이 섬기는 바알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계속 부르짖었지만 아무 소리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 송아지 한 마리를 제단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리고 물이 제단에서 흘러넘치도록 콸콸 부은 뒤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저는 주의 종입니다. 제게 응답하셔서 주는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백성들에게 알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셨고 그 불은 물에 젖은 제물과 나무땅과 돌들까지 말려버렸어요. 온 백성이 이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떨며 땅에 엎드려 말했지요. 하나님, 참 하나님이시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는 큰 잘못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엘리야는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도록 명령했고 백성들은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죽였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갈멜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바로 비를 내려달라는 기도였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비를 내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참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말씀, 우리는 오늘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는 모습을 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들이 마음껏 이방신을 섬기도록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보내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도 하시고요. 바알 선지자 450명 대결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왜 바알 선지자의 기도에 바알이 응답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바알은 가짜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엘리야의 기도에 여호와 하나님이 응답하신 이유는 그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라. 우리의 마음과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온전히 섬기는 말꿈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다른 어떤 것을 섬기지 아니하며 하나님만이 오직 참된 하나님이심을 오늘 또 엘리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배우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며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나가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맑은꿈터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